만약 피디님이 우리 회사 채널 구독자 수를 한 달 만에 삼천 명을 마이너스 시켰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삼천 명을 쫓아냈다고 바로 해고가 될까요?
해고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?
그렇죠. 결국 피디님은 nine to six 근로계약서에 명시한 일만 성실하게 하면 돼요. 성과야 어쨌든. 그래도 월급이 똑같이 들어갑니다. 회사 밖을 나오면 뭘 하냐? 프리랜서 또는 저처럼 사업가를 합니다. 피디님이 유튜브 편집 프리랜서예요. 영상 편집을 대신 해준 프리랜서예요. 근데 오늘 일하다가 갑자기 갖고 있는 맥북이 고장나서 열 시간 동안 편집한 게 사라졌어요. 그러면 프리랜서니까 맡겨준 사람한테 아, 저 열 시간 일했는데 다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좀 주세요. 결과물은 뭐 죄송한데 못 드릴 것 같은데 열 시간 동안 제가 일한 거에 대한 보상은 해주세요 라고 하면 이걸 맡긴 분은 뭐라고 할까요?
정말 어이없어 할 것 같은데요?
이 미친놈 아니야? 그러겠죠. 반면에 회사에 있는 직원이다. 근데 피디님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다. 그러면 저는 속으로는 열받겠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겠죠. 당연히 그거에 대한 월급은 줘야 된다 라는 겁니다.